네, 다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 우리는 시편 103편의 말씀을 통해 의미 있는 찬송을 위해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103편은 다윗의 시라고 1절의 위에 제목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윗의 시는 무엇을 고백하는 다윗의 시일까요? 먼저는 우리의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1절의 말씀은 하나님을 송축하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그것도 한 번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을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다윗의 시라고 제목을 붙인 이 시편 103편의 말씀은 하나님을 송축하기 위해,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쓰여진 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 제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본문을 살펴보면 은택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죠. 이 은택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게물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이 게물이라는 단어의 뜻을 찾아보니까 보상, 보응, 은혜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 성경에 사용한 단어의 의미를 많은 의미들을 살펴보니까 은혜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오래된 신발을 신고 밭일을 하다 보니 발이 아프고 신발은 거의 다 헤어졌습니다. 그 농부는 불평을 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부족한 것들 투성일까? 그러다 어느 날 길을 걷다가 생각지도 못한 일로 다리를 심하게 다쳐서 며칠 동안 제대로 걷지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농부는 누워서 진지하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걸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신발이 필요했던 거지. 걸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감사한 일이고 은혜이구나. 얼마 뒤에 다시 다리가 회복이 되자 그는 가장 먼저 신발을 신어보았습니다. 그 오래된 신발이 그에게는 새로운 감사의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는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감사의 찬송을 부릅니다. 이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의 모습 아닐까요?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잊어버리고 있지는 혹시는 않으십니까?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시편 103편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모든 은택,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하며 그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을 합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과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아멘. 성경 말씀을 천천히 읽으면서 살펴보면 병에 걸린다는 것은 죄의 결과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우리가 병에 걸린 것이 죄를 지었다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에서 말하는 병을 대하는 그 마음가짐 속에서 병은 우리의 죄로 인해서 찾아온 것인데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 죄로 인해 찾아온 병을 모두 고쳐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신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시는 분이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라고 말씀을 합니다. 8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아멘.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노하심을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를 벌하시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이런 모습과 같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자식의 잘못을 혼내고 벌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존재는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자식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그 마음의 방향을 잡는 분이 바로 아버지 아니십니까? 도자기를 오랜 시간 빚어온 장인 아버지와 그 아버지의 기술을 물려받았지만 아직 미숙한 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자신의 가업을 이어받아서 훌륭한 도예가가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아들도 열심히 배우려 했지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버지의 오랜 경험과 기술을 따라가기에는 역부족이었죠. 어느 날 아들이 야심차게 빚은 큰 항아리가 가마에 들어갔습니다.
아들은 며칠 밤낮을 지새우며 정성을 다했지만 이 가마에서 꺼낸 항아리는 한쪽 면이 심하게 삐뚤어지고 균열이 간 실패작이 되었죠. 아들은 너무나 실망하고 부끄러웠습니다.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항아리를 깨버리고 싶었지만 차마 그러지를 못하고 작업실에 꽁꽁 숨겨두었죠. 그 이후에 아들은 작업실에 들어가지 못하고 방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며칠 후에 아버지는 아들의 실패작을 발견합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불호령이 떨어질 것을 예상하고 숨어서 지켜보았죠. 그런데 아버지는 그 항아리를 한참 바라보더니 그 항아리를 작업대에 올려놓고는 균열이 간 곳에 금가루를 조금씩 조금씩 조심스럽게 갈라진 틈 사이사이에 바르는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실패한 항아리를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바꾸어 버렸죠. 이 모습을 본 아들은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분명히 자신은 혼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혼나는 게 아니라 아버지는 오히려 실패한 것을 가지고 예술작품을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불러서 말합니다. 아들아, 나는 너를 혼내지 않을 거야. 네가 이 항아리를 만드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를 다 안단다. 우리 하나님이 바로 이런 모습에 우리 아버지 아니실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는 모든 일들이 실수하고 실패할지라도 우리의 실패를 들어서 다시 가장 좋은 순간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제가 짧은 기간이었지만 목회를 하면서 참으로 나는 많이 부족하구나를 매일 매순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도 부족함을 너무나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부서를 맡아서 이끌어가면서도 제 자신의 한계를 매 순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제 한계와 부족함을 느끼며 힘겨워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일하심을 느낄 때가 정말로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의 손길을 경험하기도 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을 때 내가 생각지 못했던 것들을 생각나게 하셔서 잘 넘어가게 할 수 있도록 하시는 일들도 있었고 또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도움을 통해서 위기를 넘어서는 일들도 참으로 많았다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긴 일상의 균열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로 마치 항아리에 금가루를 바르는 것처럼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시고 채워주심을 우리도 경험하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들을 날마다 경험하는 것이 신앙생활 아닐까요? 여기 계신 분들 모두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다른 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부족함 속에서도 그 부족함들을 들어서 사용하심의 그 은혜, 하나님께서 날마다 부족함 가운데서 정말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은혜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신앙생활 아닐까요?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시편 103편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무엇을 주실지를 생각하시는 분이십니다. 좀 전에 읽은 5절 말씀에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근데 우리는 종종 5절 말씀과는 다르게 우리의 소원을 만족스럽게 이루지 못했다고 생각하고 낙담하고 좌절하고 실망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을 해보아야만 합니다. 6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우리가 우리의 이기심을 가지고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구한 것은 아닌지, 나의 소원을 이룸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는 일이 있는 것은 아닌지를 돌아봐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잘 생각을 해보아야만 합니다. 내가 좋다고 생각한 것이 정말로 좋은 것인지 아니면 나의 이기심 때문인지 말이죠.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은 성적에 아주 민감한 아이였죠. 이 학생은 가장 큰 소원은 전교 1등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친구는 늘 시험을 치르고 나면 자신의 성적과 친한 친구와의 성적을 비교해서 승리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이 친구의 승리 그래프는 단순했습니다. 자신의 점수가 자신과 친한 친구의 점수보다 높으면 그 그래프는 수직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점수가 친구의 점수보다 낮으면 그래프는 수직 하강을 했죠. 그러다 보니 이 친구는 점점 자신과 친한 친구, 그 친구에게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게 하는 정보를 알려주지를 않거나 좋은 참고서가 무엇인지를 알면서도 친구에게 알려주지 않는 등 친구를 친구로 보지 않고 경쟁 상대로만 보기 시작을 하게 되어버립니다. 마침내 그 친구는 전교 1등을 했고 친한 친구는 시험을 망쳐서 힘들어했죠. 이 모습을 본 1등한 친구는 마음이 어땠을까요? 만족스러웠을까요? 그리고 이 친구는 불안해하기 시작합니다. 혹시나 다른 친구들이 자신보다 점수를 더 많이 받아서 1등을 빼앗기지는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을 한 것이죠. 혹시 이런 모습들이 우리가 바라는 소원이지 않습니까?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을 해야 하는 그런 소원 말이죠. 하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소원을 들어주시기 위해서 다른 사람은 아파하도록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기뻐할 그런 좋은 것으로 준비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우리 모두 지금 당장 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좌절하고 낙담하고 슬퍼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반드시 들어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소원보다 오히려 더 큰 것으로 우리가 나 혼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기뻐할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신뢰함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14절부터 18절까지 좀 길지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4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시작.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사람이 지나가면서 없어지나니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다 아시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수많은 머리털 개수도 모조리 다 알고 계신 분이시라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에 눈물 짓는 순간에도 우리의 슬픔에 흐르는 눈물마저도 모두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은 죄를 짓거나 슬픔과 괴로움, 좌절에 빠져 있을 때 자꾸만 남들이 찾지 못하는 것으로 숨으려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아담이 그러했고 하와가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죄를 지었을 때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벌거벗음을 알고 부끄러워 숨은 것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지키지 못하고 어기며 죄를 지은 수치심에도 숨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기쁘면 자랑하고 싶어하고 괴로움과 슬픔, 좌절과 낙심에 빠져 있을 때는 숨어버리고 싶어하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 모두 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이런 모습들이 우리의 인생 아닐까요? 우리 모두 다 동일하지 않습니까? 14절 말씀부터 18절까지 말씀까지 우리가 좀 전에 읽은 말씀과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마치 먼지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태어나고 살아가다 땅의 티끌로 먼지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들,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마치 풀과 같이, 들의 꽃과 같이 그 생명력 넘치는 순간들이 금방 지나가는 것과 같이 마치 고사성어의 화무십일홍이라는 말과 같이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는, 그리고 그 있던 자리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이 우리의 인생의 시계는 너무나 금방 지나가지 않습니까?
이런 연약함을 우리 하나님은 모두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경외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우리의 뒤를 이을 자손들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계속해서 허락해 주실 것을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찬송할 이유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것. 어제 담임 목사님이 예배 시간에 말씀하셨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건 모두가 은혜라는 것 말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아니 단순히 크고 놀라우신 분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매일 매 순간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시인하며 입술로 고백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이 아닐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103편 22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송축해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 눈을 떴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를 지켜주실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 입술로 감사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의 찬송은 정말 의미 있는 찬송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고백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기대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